안녕하십니까, 사오면리뷰 조배흠입니다. 자, 오늘은요 풀무원 요즘 탱탱 쫄면. 어, 저는 이마트에서 구매했고요. 어, 이마트에서 가격은 요 네 개 들이가 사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개당 천삼십팔 원입니다. 이게 원래 요즘 빼고 풀무원에서 탱탱 쫄면이라고 원래 있었어요. 그런데 요즘자를 붙이고 이제 맛을 좀 바꾸면서 다시 리뉴얼 해가지고 나온 거거든요. 자, 어떨까요? 이거는 원래 비교 리뷰를 해드렸어야 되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신상품이구나 하고 이걸 촬영하기 바로 전에 정보를 찾아봤거든요. <laughs> 그랬더니 리뉴얼된 제품이더라고요. 그래서 비교 리뷰는 아쉽게도 못 해드리겠고 그냥 맛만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사백오 칼로리고요. 나트륨 천백이십 밀리리터, 총내용량 백이십구 그램. 여기 풀무원 자연 건면이라고 나와 있죠. 예, 당연히 건면입니다. 딱 건면스러운 때깔이죠. 비빔장 하나 들었네요. 이거는 솔직히 또 물릴 것 같아서 세 개까지는 그렇고 두 개만 끓여 먹겠습니다. 자, 그럼 조리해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리해왔습니다. 아, 썸네일용으로 계란을 했는데 와, 노른자가 완전히 밑에 숨어 있어. 반 자른다고 반 잘랐는데 아, 진짜 어떻게 이렇게 안 이쁘게 달걀도 저를 안 도와주네요. <laughs> 냄새만 맡아도 너무나 당연한 맛. 뭐 비빔면이고 쫄면이건 다 맛이 다 똑같아요. 진짜 여기에서 어쭈 무슨 맛이 난다 막 이런 분들이 오히려 존경스러울 정도입니다. 네, 그 비빔면 맛이에요. 네, 쫄면 맛. 뭐 슴슴하지는 않은데 간은 괜찮지만 장이 살짝 연하다고 그럴까? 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어, 오히려 더 낫네요. 요 비빔장이 너무 세면은 아, 먹기가 좀 힘들 때가 있는데 이건 오히려 좀 연해서 어, 좀 잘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자, 그럼 이거는 어차피 뭐 별거 없으니까 예, 바로 먹방 들어가겠습니다. 그럼 먹방 고! 면발은 뭐 거의 쫄면 면발에 가까워요. 유탕면이건 이런 건면이건 식감은 거의 뭐 똑같다고 봐도 됩니다. 저희가 참 전혀 맵지 않습니다. 살짝 매운 느낌 정도만 있는 거지 맵지는 않아요. 애들이 먹어도 될 정도로. 음.
잘 먹었습니다. 왜 요즘 쫄면인지는 모르겠지만 어, 맛있어요. 저 이거 세 개 끓였어도 전혀 안 물리고 잘 먹었겠는데요. 이상하게 맛있네. 좀 많이 달거든요. 제가 단 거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단데도 이게 양념장이 강하지 않아서 그런가 굉장히 잘 넘어가요. 그러니까 과하지 않고 부담이 없다는 느낌, 딱 그런 느낌. 뭐 맛은 지금 <laughs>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딱 그 맛이에요. 비빔면 맛, 쫄면 맛, 딱 그 맛이에요. 냉면 맛. 좀 연하게 들어간 양념장인데 간은 또 딱 맞게 잘 돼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 진짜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, 진짜 부담스럽지 않아서 어 저는 상당히 괜찮은데요. 이거? 이게 소스가 연하다 보니까 사과 맛이 확 튀어나온다든가 뭐 매실 맛이 확 튀어나온다든가 이런 거는 없어요. 그냥 맛들이 매복으로 입으로 들어오는 느낌? 어쨌든 어, 저는 괜찮게 잘 먹었고 어, 뭐 혹시라도 이런 게 생각난다면은 어, 요게 저는 땡길 것 같네요. 간만에 입맛에 맞는 걸 찾았습니다. 제가 예상외로 맛있게 먹어서 <laughs> 좀 깜짝 놀랐는데, 그렇다고 뭐 이게 아주 맛있는 쫄면이냐 저는 모르겠습니다. 그렇지만 상당히 맛있게 들어갔다 오늘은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번에 더 재밌고 맛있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